요즘 스마트폰 가격 정말 미쳤습니다. 갤럭시 S25 울트라가 180만원, 아이폰 17 프로 맥스는 200만원 훌쩍 넘죠. 200만원이면 뭘 할 수 있을까요? 해외여행 다녀올 수 있고요. 좋은 노트북 하나 살 수 있죠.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보면 우리가 스마트폰으로 뭘 하나요? 유튜브 보고 카카오톡하고 인스타 올리고 가끔 사진 찍고. 사실 이게 전부잖아요. 그런데 이걸 위해서 200만 원을 써야 할까요? 오늘 제가 내돈내산으로 구입한 최근 가장 핫한 가성비 top3 제품 알려드릴게요. 28만원부터 시작해서 진짜 여러분한테 필요한 폰만 골랐어요. 끝까지 보시면 최소 100만원은 아끼실 수 있습니다. 3위 갤럭시 A17입니다. 가격은 28만원에서 30만원 사이. S25 울트라랑 똑같은 크기에 디스플레이는 6.7인치 슈퍼 아몰레드 탑재, 90Hz 주사율까지 있어서 스크롤이 부드러워요. 아이폰 16이 60Hz인 거 아시죠? 카메라 5천만 화소에 손떨림 보정까지 돼요. 영상 찍을 때 걸으면서 찍어도 안 흔들려요. 배터리는 5000mAh로 아침부터 밤까지 거뜬해요. 그리고 이게 대박인데 업데이트가 2031년까지입니다. 단점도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프로세서가 Helio G99라서 원신 배그 같은 게임용으론 적합하지 않아요. 갤럭시 A17 추천 대상은 부모님, 예산 빠듯한 학생, 초등학생 등등 전화, 카톡, 유튜브가 전부인 분들께 완벽한 선택지입니다. 2위 갤럭시 A36 가격 40만원 초반대. A17보다 15만원 정도 비싼데 그 값어치를 할까요? 합니다. 가장 큰 차이 120Hz예요. 90Hz도 부드럽다고 했잖아요. 120Hz는 차원이 달라요. 스크롤이 실크처럼 흘러갑니다. 인스타, 유튜브 쇼츠 볼 때 체감돼요. 프로세서도 업그레이드 됐어요. 스냅드래곤 6 Gen 3. 유튜브 보다가 카톡, 네이버, 구글 다시 유튜브 왔다 갔다 해도 버벅임이 없어요. 직장인분들 업무용으로 딱이에요. 카메라도 좋아졌어요. OIS에 VDIS까지 추가됐습니다. 영상 찍을 때 흔들림을 한 번 더 잡아줘요. 아이들, 반려동물, 운동 영상 촬영할 때 진가발이에요. 밝기가 1200니트라서 대낮에도 화면이 잘 보여요. 저희 어머니 폰 A36으로 바꿔드렸는데 크고 밝아서 돋보기 없이도 잘 보인다고 하세요. 이게 진짜 가성비예요. 가격 대비 삶의 질이 올라가는 거. A36 추천 대상은 직장인, 학부모, 야외 활동 많은 분. 예산 40만원대라면 A36이 정답. 마지막 1위는 갤럭시 S25 FE. 가격은 80만원 초반대예요. 저는 친구들한테 무조건 이거 추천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화이트가 전체 갤럭시 폰 중에 가장 이쁘더라고요. 왜 1위냐고요? 이 가격에 이 스펙은 말이 안 돼요. 프로세서가 플래그십이에요. Exynos 2400 탑재. 작년 S24에 들어간 칩이에요. 원신 배그 같은 게임도 안정적으로 돌아가요. 굳이 100만원 넘는 폰 안 사도 돼요. 영상 편집도 걱정 없어요. 1분짜리 4K 영상도 1분이면 충분. 유튜브 롱폼, 숏폼 만드시는 분들에게도 완전 추천. 그리고 프리미엄 폰에만 있는 갤럭시 AI가 풀로 들어있어요. 실시간 통화 번역, 사진에서 사람 지우기, 배경 바꾸기. 포토샵 없이 폰에서 다 돼요. 한번 써보면 못 끊습니다. 카메라가 3개예요. 메인, 초광각, 그리고 3배 망원.
콘서트, 운동회에서 멀리 있는 것도 선명하게 찍혀요. 이 가격대에 이런 망원 카메라 성능 정말 미쳤습니다. 45W 고속 충전에 무선 충전까지 돼요. 방수도 IP68이라 수영장에 빠뜨려도 괜찮아요. 재판매 가치도 다릅니다. A 시리즈는 2년 후 40%로 떨어지는데 S 시리즈는 55% 유지돼요. 80만원짜리가 2년 후에도 45만원 정도 받을 수 있죠. 왜 1위냐고요? S25 울트라 180만원, S25 FE 80만원. 근데 일상에서 체감되는 차이? 거의 없어요. 플래그십 성능을 반값 이하에 가져가는 겁니다. S25 FE 추천 대상, 크리에이터, 게이머, AI 기능 쓰고 싶은 분, 프리미엄 성능 포기 못하시는 분, 프리미엄 가성비 끝판왕은 S25 FE가 넘사벽 1위예요. 자, 세개 폰 한눈에 정리해드릴게요. A17 29만원, 부모님 학생 첫 스마트폰, 6년 업데이트. A36 40만원 초반대, 직장인 학부모, 120Hz, 밝은 화면 균형 최고. S25 FE 80만원 초반대, 크리에이터 게이머, 플래그십 칩 갤럭시 AI 가성비 끝판왕. 180만원짜리 울트라, 솔직히 과해요. 오늘 소개한 3개면 충분합니다. 한 대 살 돈으로 3대 다 사고 태블릿 하나 더 살 수 있어요. 여러분은 어떤 폰이 끌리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